유하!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티어 랭킹 게임! 어, 이번에 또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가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티어 매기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. 내가 또 애니메이션을 많이 봤기 때문에 과연 어떤 애니들이 재미가 있었고 좀 별로였냐, 그거에 대해서 좀 말을 하면서 티어를 매겨볼까 합니다. 많이 봐서 안 본 게 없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맨 위쪽인 리제로, 이거부터 한번 해보자면은, 리제로는 늘 평타는 쳤어. 늘 평타는 쳤다고 생각하는 게, 작화는 늘 뭐 우수했고 스토리도 진짜 이번에는 뭐 그렇게 뭐 엄청나다 그 정도의 임팩트는 없었지만 그래도 평타는 치지 않았나. 어 그냥 앵간치 같다 해가지고 A를 줬고요. 아마 다른 거 애니 넣다 보면은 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준점을 잡고 가는 거야. 음. 마왕 이공구구, 나는 이거는 좀 칭찬해주고 싶어. 음, 그림체 좋았고 작화 좋았고 스토리? 뭐 설정은 사실 알바하는 마왕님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나쁘지 않았어. 평타 친 것 같고, 그리고 작화 전투씬도 그냥 무난, 어 무난 초 이상 했던 것 같아. 러브라이브 슈퍼스타 쓰리 삼 기. 자, D고요. 솔직히 러브라이브는 수중, 수중학교? 그 뭐야, 해양학교인가? 거기까지는 괜찮아. 근데 나머지는 약간 좀 뇌절 같은 느낌? 음. 근본은 진짜 일 기, 이 기 막 니코니코니 막 나오고, 어? 스노우 마레이션 나오고, 그거까지는 너무 좋은데, 아, 이제는 좀 너무 에바싸바지 않나. 아, 팬들도 몇 명은 아마 음, 끄떡끄떡 해주지 않을까. 란마 이분의 일 A에 주고 싶어. 이게 옛날 작품이거든. 이게 이누야샤 작가님의 전 작품. 그림체 좋고, 솔직히 나는 옛날 그림체 좋아, 좋아했거든. 나도 레, 란마 이분의 일을 옛날 버전, 어, 이 이천이십사 년 버전 말고 옛날 거를 먼저 봤었기 때문에 성우도 그대로인, 거의 그대로지 않나? 어, 그것도 너무 좋고, 작화도 나빴냐? 그것도 아니야. 그렇다고 스토리? 스토리도 딱히 뭐 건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싹 A 갈만한 정도인 것 같아. 던만추 오 기. 나 던만추 사실 이 기, 삼 기까지는 되게 좋아했거든. 사 기에서 약간 좀 흥미 떨어졌다가 이번 오 기에서는 살짝 호감상, 어, 전투씬도 너무 좋았지 않았나. 음, 뭐 작화도 리제로랑 똑같아. 늘 한결같은 폼을 보여줬기 때문에 기본 이상하는 A 정도는 간 것 같아.
그 스토리도 음, 너무 좋았고요. 단다단 S지 않을까? 음, 아무래도 노래가 노래가 너무 셌거든. 약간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약간 오컬트, 어, 오컬트라고 말하면 알려나? 귀신, 막 외계인 이런 것들 나오는데 남주는 약간 귀신에 의해서 소중이, 어, 소중이를 <laughs> 잃은 상태에서 진행하는 애니메이션이거든. 근데 이게 애니가 진짜 작화도 좋고 스토리도 재밌고 다 좋거든? 근데 이거 왜 이러지? <laughs> 라는 게 많아. 어. 음, 개그도 좀 많았기 때문에 저는 이건 S로 좀 두고 싶네요. 리제로보다는 조금 이었던 것 같아, 개인적으로는. 샹그릴라 프론티어. 아, 이거 너무 재밌지. 너무 재밌는데 작화도 너무 좋, 좋거든? 너무 좋은데 스토리도 어, 흥미진진해. 그런데 아, 뭔가 질질 끌고 가는 느낌이 좀 있어. 어. 내가 아마 이십사 년 사 분기 애니 보는 것 중에서 시간이 보면서 시간이 진짜 빨리 갔던 애니인 것 같아. 아니, 벌써 끝났다고? 벌써? 에이, 이건 아니지. 했던 작품 중 하나인데도 A. 음. 새출발 영애는 아유, 이, 이 영애 시리즈는 그만 좀 나와라. 어? 하, 뭐 악역 영애니 막 무슨 천재 영애니 뭐 이 세계에 막 들어갔다니 그만 좀 나와. 질리지도 않니? 아유, 나 그만 좀 보고 싶어. 지금 분기마다 한 개에서 두 개씩은 꼭 나오는 제목이야. 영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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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애. 아유, 진짜 그 적당히 하자. 음? 블리치 천년열전편 상극담. 전 이거 S에 주고 싶어요. 작화? 뭐 말해 뭐해. 전투씬? 너무 좋아. 스토리? 좋아. 이 이치고는 비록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? 음, 이번에는 블리치 상극담이 아니고 하극담인가? 그 일 분기, 아, 일 쿨짜리 봤던 건데 이 쿨짜리는 사실 내가 이미 보고 있었거든. 근데 이 쿨짜리는 일 쿨보다 더 재밌어. 어, 내가 봤을 때 한 네 배는 더 재밌는 것 같아. 아마 블리치는 이대로만 가면은 진짜 원나블 원나블 하던 그 시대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. 아마 다들 동의할걸? 내가 애니를 좀 본다 싶은 분들은 아마 다들 이해를 하실 거야. 원나블이 뭐냐고? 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 해가지고 원나블 거리는 시대가 있었어. 근본, 근본 애니메이션은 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다. 만화랑 애니메이션. 근데 최근에 뭐 세대교체가 있었죠. 원피스는 그대로고 뭐 나이히어로 아카데미아 그리고 블랙클로버 이렇게 했는데 아쉽게도 나이히어로 아카데미아는 다시 드-, 발만 담갔다가 다시 빠졌고 블랙클로버 또한 다시 발만 담갔다가 또 빠지고. <laughs> 블루록 솔직히 마지막 화 전까지는 다들 피피티 피피티 하던 게 다들 뭔 말인지는 이해가 가.
약간 좀 일 기 때는 진짜 너무 재밌어. 막 힘 빡 주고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 기가 되고 나서 어, 얘네들 왜 이렇게 좀 대충 한 것 같지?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? 근데 갑자기 마지막 화에서 <laughs> S로 팍 올라갑니다. 와우. 아, 이게 어, 뭐, 무슨 내용인지 말 안 할게. 근데 연출, 작화, 브금, 타이밍 모든 게 완벽했어. 스토리까지 싹 보여주는 그게 와, 고트. 약간 마지막 화대로만 나왔으면은 아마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사 년까지의 탑 파이브에 들어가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인 소신 내봅니다. 어, 드래곤볼 다이마. 지금 드래곤볼 슈퍼 막 그런 거 나왔잖아. 이게 본작이라는 설이 돌 정도로 너무 잘 만들었기 때문에 S로 가야 되지 않나. 토리야마 센세의 S, 센세를 따가지고 S로 가겠습니다. 메카우대. 진짜 애매한 게 진짜 소녀 점프, 어, 그거에 완전 출중한 작품이거든. 막 초반에는 되게 약했던 주인공이 나중에는 동료들과 힘을 모아서 어, 마지막 적을 물리친다 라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, 약간 기본기는 탄탄하지 않았나. 작화나 전투씬도 괜찮았고 스토리도 그냥 뭐 스토리가 좋다는 건 아니고 딱 평범, 평범한 거, 어, 딱 평균치는 했기 때문에 B에 가기엔 또 애매하고 그렇다고 A에 두기에도 좀 애매해가지고 끝자락은 아닌데 이쯤이 맞지 않을까? 청의 엑소시스트 바로 전. 이 지구 사실 나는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표지, 나는 이, 나 이거 개인적으로 뒤에 주고 싶어. 표지 사기를 당했어. 표지 사기. 사실 애니메이션 자체가 교육 방침으로 나온 게 나온 거잖아? 그거에 완전 출중하지 않았나. 지구과학을 배울 수 있겠는걸? 자, 다음 엠에프 코스트 투 시즌 이니셜 D란 말이야. 이니셜 D. 이게 레이싱물인데 아, 너무 좋아, 레이싱 할 때는. 근데 일상 할 때가 너무 재미가 없어. 레이싱 할 때는 A급이야, A급. 어, 이게 어디다 넣어도 꿀리지가 않아, 레이싱은. 근데 일상물 나오는 순간 갑자기 C로 가버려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너네 얘네가 이니셜 D도 똑같았어. 어, 우리는 레이싱이 보고 싶은 건데 그 뭐 같은 일상을 계속 내니까 꼴 보기가 싫다니까. 어, 운전이나 하라고. <laughs> 진짜. 아이돌 마스터 샤이니 컬러즈.
호호! 객관적으로 할게요.
객관한 발동.
일단 이렇게 일- 내가 했는데 여기서 조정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거는 좀 얘기해봐. 어. 나 전체적으로 B가 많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미 수작들은 옛날에 많이 나와서 요즘에는 이미 다 한 번씩 겪어봤던 것 같은 그런 애니가 좀 많거든? 그러면 아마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. 예. 어. 얘들아, 이게 맞다. 불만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말만 해줘. 어차피 수정 이제 못하니까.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